안녕하세요. 아멜리아입니다. 오늘은 IELTS General Writing Task Number 2 Introduction 쓰는 법 한번 알아볼 건데요. Introduction 쓰는 법은 의외로 간단하고 쉬워요. 빨리 지나갈 거니까 집중하고 따라오세요. 문제 한번 볼게요. 현대 사회의 위험과 번잡함이 어린이들에게 핸드폰을 필수 불가결한 물건으로 만들었다. 당신은 이 문장에 어디까지 동의하고 동의하지 않으세요? 하는 문제예요. Writing Task Number 2는 250자 정도 쓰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Introduction 같은 경우에는 한 35자 정도 쓰시면 되는데요. 그 중에 꼭 두 가지 들어가야 될 요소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토픽을 언급하시면서 General Informational Statement를 쓰시는 거예요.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우리 토픽이 뭐였는지 한번 볼게요. 현대 사회의 위험과 번잡함, 핸드폰, 어린이들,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요 네 가지가 같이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쓰면 될까요? Paraphrasing이라는 기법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같은 뜻의 문장을 다르게 쓰는 거예요. 먼저 이 question을 보시면 현대 사회의 번잡함과 위험함을 주어로 삼고 있어요. 저는 mobile phone을 주어로 해가지고 paraphrasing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렇게 되면 the mobile phone이 앞으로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mobile phone이 뭐 어쨌다는 건데 첫 번째 다시 question으로 돌아가 보시면 현대 사회가 mobile phone을 필수 불가결한 물건으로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럼 우리도 mobile phone이 필수 불가결한 물건이다 라고 먼저 써봐야겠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이 paraphrasing을 할 때는 똑같은 단어를 카피하시는 것보다 동의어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absolute necessity 이 말을 essential device 라고 바꿀 거예요. 그럼 누구한테 필수 불가결한 물건일까요? Question에는 아이들에게 라고 돼 있지만 전 아이들은 second sentence에 넣을 거기 때문에 이 현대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한번 넣어줄 거예요. Question에서는 modern world 라고 했지만 저는 21st century 라고 말을 한번 바꿔줄게요. 근데 어떤 21st century예요? 위험하고 번잡한 21st century예요. 그래서 21st century 앞에 complex 라는 단어를 넣어줄게요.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언급하지 않은 토픽이 남았어요. 뭐예요? Children이에요. 두 번째 문장에 써줄게요. 같이.
간단하게 아이들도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인구 중 한 부분이다 라고 써줄게요. 자, 여기까지 첫 번째 파트가 끝났어요. 앞에서 언급했던 네 가지가 모두 들어가면서 뜻은 바뀌지 않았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 introduction에 꼭 들어가야 될 요소는 뭘까요? 우리가 첫 번째 문장에 집중을 한번 했으니까 두 번째 파트의 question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여러분이 지금 agree or disagree 했기 때문에 동의하거나 동의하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의 파트를 골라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런 종류의 문제를 만나셨을 때는 동의할지 안 할지 먼저 결정을 하신 후에 main idea를 넣어서 마지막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거를 thesis statement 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저희 또 한번 thesis statement 한번 써볼게요. 처음에 동의할지 안 할지 결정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저는 동의할 거예요. 그래서 I believe 하고 문장을 시작해 줄 거예요. 내가 뭐에 동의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이 현대 사회에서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필수 불가결하다. 이 말에 제가 동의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말을 써줘야겠죠. 하지만 살짝 바꿔서 아이들은 핸드폰이 필요하다 라고 써줄 거예요. 언제 필요해요? 이 현대 사회에서. 왜 필요해요? 현대 사회에는 위험이 도처에 곳곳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introduction이 끝났어요. 첫 번째, 토픽을 언급하는 informational statement. 두 번째, thesis statement. 요 두 가지만 들어가게 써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informational statement 쓰실 때 주의하실 점은 paraphrasing 하실 때 무엇을 주어로 넣으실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두 번째, 언급됐던 토픽들의 동의어는 무엇인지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게 익숙해지셨다면 그 다음에는 내가 어떤 문법의 형태를 썼는지 좀 더 많은 문법의 형태가 들어가면 좋으니까요. 그게 next level이거든요. 그 문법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뤄볼게요. 그럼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